반갑습니다. 예. 벌써 5월 관음재일입니다. 예, 음력으로도 이렇고 양력으로도 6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벌써 이제 다음 주면은 백중 입재가 들어가가지고 저희가 이제 백중 위패단 또 역대 최대로 <laughs> 예, 욕심 같았으면 이쪽 끝까지도 다 하고 싶은데 한번 올해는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예, 벌써 많이 붙었죠? 지금 저게 벌써 한 1300건이 넘었어요. 한 500건 가까이 될 겁니다. 우리가 매년 한 3600건 정도 하니까요. 저희 꽉 찰 것 같습니다. 올해는 더더욱이. 예. 옛날 건물에 있었으면 이제 위패도 제대로 못 달았을 거예요. 기억나시나요? 옛날 건물? 벌써, 예. 뭐 기억이 좀 가물가물하시죠? 옛날 건물 그림도 있었는데 아미타 영산회상도 뭐, 아, 예. 새 건물 짓고 오셨군요, 다들. <laughs> 예. 작년만 해도 좀 여기 공사가 좀 덜 끝나가지고 되게 더울 때 했고, 뭐 그전에는 뭐 아마 교육원에서 한다고 또 더욱 정신없을 텐데, 올해 백중 때부터는 그래도 좀 수월하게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법회보를 보시면요, 예, 그 천수경에 나와 있는 도량찬이라고 하는 부분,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끝내고 나면은, 예, 사방찬이 있고, 그죠? 예, 동쪽에 물 뿌리니 뭐, 예, 있죠. <clears throat> 근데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도량찬입니다. 도량이라고 하는 한문을 갖다가 딱 치면은 도량으로 잘 안 나와요. 도장으로 나옵니다. 도장. 도장, 한문으로 도장인데, 장소할 때 장자. 예. 도장과 도량의 차이 아십니까? 도량과 도장의 차이. 도장은 흔히 여러분들 아시지만 그 태권도 도장 들어보셨나요? 예, 유도 도장 하면서 이렇게 애들 학원 같이 이렇게 운동하는데 거기를 갖다가 그 중국에 보면은 무술 도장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도장이라고 하는 표현을 쓸 때는 몸을 단련시킬 때 도장이라고 씁니다. 근데 마음을 단련시킬 때는 도량이라고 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장소 장 할 때 장소 장자지만 이 마음을 단련시킬 때는 도량이라고, 도량을, 그러니까 이제 절에 두고 얘기하는 죠. 절은 이제 도량이 좋다, 막 이렇게. 그 뭐 새벽에 도량석도 돌게 되고, 그 도량을 깨우는 도량석도 하게 되고, 그래가지고 어찌 보면 절은 마음을 단련시키는 곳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도량을 찬탄한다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로 나오는 것이 이제 도량 청정 무아해에서 불광사에는 이제 도량이 청정하여 티끌이 없으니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서 도량 얘기를 좀 더 하자면요. 여러분들 또 도량이 있죠? 여러분들 도량 없습니까? 각자 도량이 있을 겁니다. 금방 얘기했지만 몸을 단련시키는 도장은 여러분들 집이 될 테고, 그죠? <laughs> 네, 여러분들 집이 됩니다. 예. 그리고 도량은 어때요? 마음을 단련시키는 거니까 여러분들 몸이 됩니다. 몸뚱아리가. 예, 몸을 잘, 도량을 잘 꾸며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스님들도 이제 뭐 이렇게 말하는 게 보면은 도량은 좋은데 부처님이 좀 별로네, 뭐 이런 거 있습니다. 법당은 좋으나, 부처님은 좋으나 법당이 또 시원찮네. 몸이 아플 때 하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보면은 이 도량을 잘 가꿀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또 불광사에는 광덕스님께서 각자의 도량을 만들면서 또 특이한 표현을 또 썼어요. 뭐냐니까 도량 말고 광덕스님께서는 법등이라고 하는 표현을 썼어요. 법등. 법의 등불. 그러니까 이제 이 법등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들 지금 뭐 구법회 밑에 있는 법등 모임 그 법등이 아니고요. 그것도 그렇지만 광덕스님께서는 각자를 갖다가 단순한 도량으로 보지 않고 각자를 갖다가 등불로 봤던 겁니다. 여러분들 스스로가 공부를 잘해서 단련을 잘 시켜서 밖에 나가게 되면은 그것이 하나의 법의 등불이 된다고 해서 광덕스님께서는 각자를 갖다가 법등이라고 했어요. 법등. 여러분들의 그 법등이 이 불광사에만 모이지 말고 밖으로 나갔어. 이 법등이 여기저기 밝혀짐으로 인해가지고 세상이 밝아진다. 이거 아닙니까? 예, 요거거든요. 광덕스님께서 보면은 그 여러분들 또 각자의 등불입니다. 등불. 법등입니다. 법등. 각자의 도량, 각자의 법당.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법등을 각자의 등불에 대해서 잘 가꿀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공부가 잘 돼가지고 어때요? 등불에 기름이 많으면은 활활 타오를 테고, 어떤 분은 좀 수행을 좀 게을리해서 기름이 적으면은 적게 타오를 수도 있겠죠. 어찌 보면 여러분들도 각자의 마음 다스림이라든지 이런 수행을 열심히 해서 기름을 많이 모으는 그런 법의 등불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예, 법등을 잘 갖고 와야 됩니다. 예, 몸이 아픈 것도 법등을 잘 못 가꿔서 생기는 거죠. 예. 초가 매끈하고 이쁘면은 활활 잘 탈 텐데 초가 뭐 분질러져 있거나 휘어져 있거나 이러면은 잘 안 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법등을 잘 밝힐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기 도량이 청정하면 티끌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예. 도량이 청정하면 티끌이 없다. 혹시 극락에는 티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clears throat> 천당에는 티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티끌이 없어요? 없을 것 같아요? 그럼 반대로 극락에는 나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극락에 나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극락에 나무 있겠죠? 천당에, 보기 좋은 천당에 나무 정도는 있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럼 나무가 있으면은 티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laughs> 예? 나무는 있는데 티끌이 없어. 예. 극락에 나무가 있어요. 나무가 있으면은 가을이 되면 단풍이 지겠죠. 단풍이 지고 나면 조금 있으면 낙엽이 떨어지죠. 예? 낙엽을 누가 씁니까? 환경미화원이. 그죠? 낙엽을 환경미화원이 씁니다. 천당에는 환경미화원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야죠. <laughs> 예? 환경미화원이 있어야죠. 극락에는, 천당에는 밥을 먹을까요? 안 먹을까요? 당연히 먹죠. 당연히 먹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배설하게 되죠. 배설하고 나면은 천당에는 위생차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있어야 됩니다. 그죠? 아무데나 놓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죠?
천당이나 극락이나 지금 우리 여기하고 똑같습니다. <laughs> 예, 지금 여러분들 사는 모습하고 똑같아요. 예? 천당에는 뭐가 없지 않느냐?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기억이 나는데, 저 아주 꼬맹이 때 천당이니 이런 데를 잘 몰라가지고 어른한테 물어보니까, 꼬맹이 때문에, 제 꼬맹이 때 그 천당에 가면은 그냥 편안히 누워가지고 가만히 있어도 밥을 떠먹여주고 뭔가 대소변도 다 걸러주고 편안하게 있는 곳이 천당이다, 이렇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꼬맹이 때니까 야, 천당 가면 정말로 살기 좋은 곳이구나 이렇게 돼 있는데, 마침 제 아는 분이 이렇게 교통사고를 당해가지고 병원에 입원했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분은 이제 병문안차 이제 병원에 가니까 그분이 이제 막 온몸을 막 풍대로 징징 감아가지고 편안히 누워 있대요. 그 옆에서 밥 다 떠먹여주고 배설해주고, 그래가지고 야, 당신이야말로 천당에 와 있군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예, 천당극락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예, 우리가 어떻게 마음을 쓰냐에 따라 가지고 그렇게 변하는 겁니다. 사실 여기 도량이 청정하여 티끌이 없으니 하는 것이, 이 티끌이라는 것이 뭡니까? 무슨 모습을 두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티끌입니다. 마음의 번뇌 망상들, 이런 것이 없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깨끗하게 마음을 씻어내라. 마음의 번뇌 티끌을 없애라. 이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도량이 아까 얘기했지만 마음 공부하는 곳이 도량이라고 했죠. 도장이 티끌이 없으니가 아니라 도량에 티끌이 없으니 이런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삼보천룡 강차지에서 삼보님과 팔부성중이 강림하소서. 삼보님은 너무나 잘 아시죠? 불법승, 부처님과 부처님 가르침과 부처님 가르침을 따르는 스님들. 삼보님과 천룡이 팔부성중이 강림하소서. 천룡이라고 하면 하늘의 용들입니다. 예. 하늘 용 보셨나요? <laughs> 예. 가끔 가다가 저 바닷가에서 그 뭐 용오름 뭐 이래가지고 뭐 물길이 이렇게 되면서 뭐 이상한 뭐 칼치인가요? 긴 칼치.
정확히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렇다는데 그걸 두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 불교에서는 부처님을 갖다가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수행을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옹호하는, 방어하는, 그러니까 이제 우리를 갖다가 보호해주는 호법선신들이 있습니다. 호법선신들. 호법선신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천과 용, 그러니까 이제 하늘에 있으면서 용의 모습을 하고 있는 뭐 팔부신중, 팔부성중 뭐 이렇게 합니다. 팔부성중 여덟 가지의 성스러운 대중이라고 하는 건데요. 다 설명하려면 한참인데 그냥 하늘, 천신을 두고 얘기하고 뭐 용도 얘기하고, 혹시 건달바라고 들어보셨나요? 건달, 건달 하는 거 들어보셨어요? 건달. 예, 건달. 뭐 젊은 남자가 뭐 놀고 있으면은 그러고 또 껄렁껄렁하게 다니면 건달이라고 하죠. 그게 이제 불교 용어예요. 건달바라고. 그 절에 가면은 우리 불광사에는 지금 이 호법 그 신중단이 없는데, 신중단을 보면 이제 호법 선신들을 다 모아놨거든요. 거기에 보면은 비파라고 기타같이 생긴 비파를 갖다가 치는 그 신이 하나 있어요. 그분이 이제 건달바라고 해가지고 그분은 이 소리로서 이제 음악을 치유해 줌으로 인해가지고 분노된 사람의 그 마음을 이 음악으로서 치유를 해주고 이 비파의 소리로서 치유한다 해가지고 또 심지어 향을 먹고 지낸다 해가지고 식향이라고 하는 향을 먹는다. 이렇게 해가지고 식향을 하는 신이 있어요. 그분이 이제 비파를 들고 있는 신인데 그분은 이제 건달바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건달바를 보니까 늘 막 기타를 치고 놀고 먹는 것 같이 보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이제 빗대어 가지고 놀고 먹는 사람을 갖다가 건달로 표현을 한 거였고, 그 뒤에는 막 아예 껄렁껄렁한 사람을 갖다가 건달로 이렇게 되어버렸어요. 원래는 불교 용어입니다. 부처님을 옹호하는 신 가운데 아주 그 소리로서 교화를 하는 그 유명한 그 의사예요. 의사. 의사가 이제 그렇게 됐다. 뭐 아수라라든지 뭐 가루라라든지 뭐 이렇게 팔부가 여러 종류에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마음을 잘 다스려서 티끌을 없앴으니 도량에 삼보님과 팔부 성중 천용이 왕림하십시오. 예? 강림하십시오. 내려와 주십시오. 이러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고 나서 아금지송 묘진언 해서 내가 지금 미묘진언을 외우옵나니, 예. 그러니까 뭔가 있죠? 먼저 마음을 깨끗이 하고 티끌을 없애고 그 다음에 삼보님과 신중을 갖다가 부르고 내가, 예? 묘진언을, 미묘한 진언을 외우니 어때요? 결국은 내를 갖다가 보살펴 주십시오. 요 얘기입니다. 예, 내가 열심히 수행을 하고 잘하고 있으니, 예, 미묘진언을 외우옵나니 하는 묘진언, 미묘진언, 그 말 그대로 묘한 진언입니다. 그 앞서 이제 요거 전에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외웠죠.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외운 것 같이, 예, 내가 이와 같이 진언을 외우고 마음을 탁 다스리고 있으니, 예, 원사자비 밀가호 해서 크신 자비로서, 예, 크신 자비 베푸시어 가호하여 주소서 이렇게 했는데, 불교에서는 이제 가호라는 말을 잘 안 씁니다. 가호, 그 호가 이제 호법 호자, 나를 보호해달라 이거죠. 예, 보호해달라 이러는데 이제 불교에는 가피라고 하는 표현을 더 많이 써요. 그러니까 이제 다른 종교, 그러니까 원래는 불교에서 가호라고 하는 표현을 썼습니다. 예, 썼는데 요즘은 보면 다른 종교에서 많이 쓰고 있어요. 그죠? 그러면서 불교는 오히려 가피라고 하는 용어를 써버리는 꼴이 됐는데, 여하튼 가피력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예. 그리고 또 다른 종교에서도 뭐 신의 가호가 있기를 뭐 이런 거 들어보셨나요? 신의 가호가 있기를 뭐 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나를 갖다가 보호하는데 어떻게 챙길 것이냐. 불교에서는 이제 뭐 아까 축원할 때도 그랬지만 이제 가피력으로 나를 보살펴 주십시오. 예. 나를 챙겨 주십시오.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이 천수경은요, 앞부분은 관세음보살님의 찬탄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예, 계속 대자대비 관세음께 귀의합니다 이러면서 찬탄하는 부분이 나오죠. 예. 그리고 이제 뭐 내가 엉뚱데 향하면은 좀 올바른 길로 뭐 좀 해달라 뭐 이렇게, 예, 찬탄하는 부분이 나오고, 신묘장구 대다라니 이후에 나오는 부분은 계속 발언하는 부분이 나와요. 앞에는 찬탄하고 뒤에는 발원. 내가 내 마음을 잘 챙겨서 도량을 청정하게 할 터이니 삼보님과 팔부성중이 왕림해 주셔서 해주시고, 내가 이제 미묘지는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외우니 나의 뜻을 가피로서 나를 보호해 주셔서 원만하게 좀 해주십시오. 요 얘기가 도량찬에 나오는입니다. 예. 깔끔하죠? 예. 이제 여러분들 쭉 읽으면서도 이게 그냥 그나마 이제 우리 불광사는 한글로 돼 있어가지고 조금 이해가 와닿습니다. 어쨌든 보면 너무 풀어서 가지고 한글을 풀어서 가지고 그 뜻이 뭔지를 모르는. 예. 그 예전에 이 한글을 번역하면서요. 한글을 번역하면서 광덕 스님께서는 이렇게 원만하게 한글을 번역을 하셨는데, 다른 곳이라고 하면 <laughs> 동국대 역경원 들어보셨나요? 예, 거기에 동국대 역경원에서 이제 한글 대장경이라 해가지고 팔만 대장경을 갖다가 한글화하는 작업을 합니다. 하는데 거기서 이제 한문을 갖다가 무조건 한글로 바꾸는 역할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한문을 갖다가 한글로 바꾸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이제 거기서 나온 말 가운데 하나가, 예, 죽사리 바퀴도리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죽사리 바퀴도리. 무슨 한문을 갖다가 해석했길래 죽사리 바퀴도리로 해석했을까요? 죽사리 바퀴도리. 한문을 갖다가 한글로 옮기다 보니까 동국대 역경원에서 일부 아직 한글 대장경 속에는 이 용어를 아직 바꾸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한문을 갖다가 한글로 바꾸다 보니까 죽사리 바퀴도리라고 번역을 했는데 원래의 한문 용어는 생사윤회입니다. 생사윤회를 갖다가 죽사리, 죽고 살고, 윤회를 바퀴도리, 죽사리 바퀴도리가 이해가 쉽습니까? 생사윤회가 이해가 쉽습니까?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보면은 한글로만 번역을 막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뜻도 뭐도 모르는 막 그냥 생사윤회가 훨씬 더 이해하기 쉬운데 굳이 막 한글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도대체가 무슨 말인지 모르는 이런 생사윤회가 죽사리 바퀴도리가 돼버리는. 예? 그런 게 간혹 나와요. 예. 그 어찌 보면 광덕 스님의 번역이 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 거 참고하시고. 그 끝에도 보면 이제 원사자비 밀가오 해가지고 이제 사실 크신 자비를 베푸는데 단순히 자비를 베푸는 것이 아니라 좀 비밀스럽게 뭔가, 그 앞서 이제 묘진언, 미묘한 진언을 외운 것도 있지만, 내가 깨끗이 마음을 다스려서 삼보님과 팔부성중이 왕림을 하게 되죠. 그러니 해가지고 나를 갖다가 비밀스럽게 지켜주십시오. 예? 이게 눈에 보이진 않지만 뭔가 일이 잘 풀리는 사람이 있고 이상하게 잘 안 풀리는 사람이 있어요. 예? 여러분들 요즘 워낙 축구 열기가 이렇게 많아가지고, 예. 스님들은 예불 보고 나서 이제 보기 좋아요. <laughs> 예. 아침에 오히려 하니까, 예. 아침에 하니까 그나마 좀 조용한 것 같아요. 옛날 때 밤에 해서 막 밤새 막 시끄럽게 막 뭐 또 음식을 먹어가지고 또 난리가 날 텐데 아침에 그나마 좀 출근시키니까, 예? 좀 그 축구를 보면은 어쨌든 보면은 화면을 내가 지켜보고 있지만 어때요? 어느 순간에 야, 저 골이 들어가겠다 느껴질 때가 있죠. 감이라는 게 좀 느껴질 때가 있죠. 예. 저 축구는 저 멀리 브라질에서 하는데 왠지 내 감에 보는 건 아, 왠지 들어갈 것 같아, 어? 막힐 것 같아, 막 이렇게 느낌이 오잖아요. 여러분은 그 축구를 보면은 재미난 게 많은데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밥을 먹고 공을 넣는 놈이 있어요. 그죠? 공 넣는 연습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얘는 이제 아침에 일어나가 밥을 먹고 골 넣는 연습만 할 거잖아요. 이제 밤이 해가 넘어가면 이제 잘 겁니다. 하루 종일 골 넣는 연습만 하는데 공이 안 들어가요. 예? 깨가지고 밥 먹고 하는 것이 골 넣는 연습인데 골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왜 안 들어가는 줄 압니까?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밥만 먹고 막 넣는 연습만 하는 놈이 있거든요, 또. 예? 밥을 먹고 막는 연습만 하는 놈이 있기 때문에 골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누가 더 많이 연습을 했느냐. 요것 때문에 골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요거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쟤는 골 넣는 연습만 할 건데 왜 안 들어가나 이 생각만 하고 있어요. 그런데 밥을 먹고 골 막는 연습만 하는 놈이 더 강력하면 안 들어가요. 그리고 또 축구 선수들이 11명이 뛰는데 11명을 갖다 전부 다 골 넣는 놈들만 넣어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래도 골 안 들어갈 겁니다. 11명이 전부 다 골 넣는 놈만 해놓으면은 수비수가 없이 해놓으면 그래도 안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자연의 섭리로 쫓아갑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포지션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이 세상에 살면서 과연 내가 어떤 역할을 하나 싶겠지만 자세히 보면은 내가 이 세상에 분명히 존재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내가 이 세상에 과연 나는 어떤 역할을 하고 있나를 쫙 관찰하시고 그 각자의 포지션, 의무에 따라서 열심히 하는 것이 가족을 돕고 사회를 돕고 국가를 돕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어찌 보면은 각자의 소임을 충실히 하는 것, 그것도 바로 이와 같이 도량을 찬탄하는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이제 실제로 보이진 않지만 일어나는 일들이 많습니다. 우리 육안으로 볼 수 있는 게 지극히 제한적이에요. 지금 여기 핸드폰 전파 엄청 지나갈 겁니다. 라디오 전파니 TV 전파니 이게 엄청 지나가지만 우리 육안으로 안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개미가 석촌호수에도 보면 요즘 개미들이 많던데 개미가 대화하는 거 들어보셨나요? 개미 지네들끼리도 대화를 합니다. 주파수가 있어요. 혹시 지구가 도는 소리를 들어보셨나요? 지구 도는 소리가 있습니다. 지구가 도는 소리가 있어요. 근데 우리 사람의 귀라고 하는 것이 어느 정도의 주파수만, 소리가 너무 적은 것도 소리가 너무 큰 것도 안 들리게끔 돼 있어요. 어느 정도껏 되는 것만 들리게끔 돼 있어가지고 그것만이 전부 단주라는 사람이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개미들도 대화를 하고 지구도 돌기도 하고, 우리가 육안에 보이지 않는 뭔가가 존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 걸 대비해서라도 각자의 마음을 잘 다스려서, 도량을 키워나갈 수 있는, 지금 여기 와 계시는 것만으로도 어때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을 가꾸고 자기 개발을 하는 그런 시기가 아니에요. 그 중고등학교 때 뭐 대학 가기 위해서 취업하기 위해서만 스펙을 쌓는 게 아닙니다. 예? 여러분들이 죽었어 내가 과연 어떤 모습이 돼 있을까? 내가 좀 더 편안하게 죽는 방법이 뭐가 있나? 이것도 하나의 스펙 쌓는 방법이 지금 이 자리에서 공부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80 먹은 할머니가 스님 제가 다음 생에 좋은데 태어날까요 말까요?
예. 실제로 막 소녀같이 질문해오는, 상담해오는 분들 계십니다. 아, 지금같이만 하시면은 아마 이건희 손녀딸로. <laughs> 예. 아무튼 열심히 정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제 얘기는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